질병관리본부 공식 발표에 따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공식 발표에 따르면 2월 25일 오전 9시 현재 대구시 코로나19 확진자는 전일 오전 9시 대비 58명이 증가되어 총 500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확진 환자 이송 및 환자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가 공식 발표한 500명 중에서 358명은 지역 소재 병원에 입원 조치되었습니다. 나머지 142명에 대해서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병원으로 격리 이송, 격리 입원 치료할 계획입니다. 현재 호흡 곤란 등의 증세를 보이고 있는 환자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그 외의 환자들은 경증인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만 이 환자의 상태와 그리고 아직 정확한 추적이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만 오늘 새벽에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 대구시 감염병관리지원단 김종연 부당장이신 교수님께서 좀 더 상세히 브리핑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좀 안타까운 소식부터 먼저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에 칠곡 경북대 병원에서 68세 여성분이 급성호흡부전으로 사망하셨습니다. 이분인 경우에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파악 중인데 23일 칠곡 경북대학교 응급실에 기침과 복부 팽만으로 내원하셨고 그 이후에 호흡곤란이 발생하셔서 24일 폐렴 의심하여서 코로나19 확진 검사를 하셨고 그 이후에 급성호흡부전이 발생하셔서 오늘 새벽 3시하고 4시 사이에 사망하신 거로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확진자로 판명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 대한 역학적 추적을 통해서 자세한 경과나 이 내용들은 밝혀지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환자분들의 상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 외에 지금 현재 대구시 확진 환자 중에서 저희가 중증으로 분류할 수 있는 분은 5분이 계십니다.
일단 경북대 병원에 세 분의 환자분이 계시는데 그중 66세 남자분은 기저질환으로, 죄송합니다. 77세 남자분은 기저질환으로 혈액암, 본태성 혈소판 증가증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평소에도 호흡곤란으로 보행이 불가하신 분이신데 어제 저희 방문검진팀이 방문 확인해서 이분의 호흡곤란이 심해서 바로 경북대 병원으로 입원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분은 지금 현재 호흡곤란이 굉장히 심하신 상황인데 기저질환으로 인해서 본인이 평소 심폐소생술 거부를 선언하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환자실에 입원해 계시지만 특별히 저희가 인공호흡기 치료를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경과는 저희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경대병원에 계신 나머지 두 분은 현재 인공호흡기 치료를 하고 있고 저희가 특별하게 위중하거나 그런 상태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머지 두 분은 동산의료원에 입원해 계신 두 분이십니다. 두 분 다 인공호흡기 치료를 하고 계시고 두 분 다 아직까지는 저희가 어느 정도 환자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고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